네, 일부러 온건아니구요. 여기에 근처에 하차하고 온 거예요. 네. 남들이 보면은 유튜브 하면서 일부러 뭐 다니고 시간 낭비하고 그런다 그래서 그럴지 모르겠지만, 네, 하차하고 여기 온 거예요. 바로 바로 옆에 하차. 네. 일부러 시간 내서 온 건 아니에요. 이거 찍으려고 시간 내서 온다 말이 안 되는 거죠. 왜냐면
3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이거 찍는다고 누가 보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잖아요. 이걸 찍어서 누가 보겠어요. 좋은 영상들도 많고 좋은 것도 많은데 볼 것도 많은데, 맞죠? 그렇죠? 네, 그렇대요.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좋습니다.